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에어팟 프로가 아닌 흔히 차이팟 프로라고도 하는 제품인데요. 정식 모델명은 아이 구십만이라는 제품입니다. 차이팟 프로가 현재까지 크게 한 두 번 정도의 개선이 있었습니다. 초기 모델은 아이 십만이라는 제품이고요. 충전부와 ear tip이 정품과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 후에 개선 제품이 아이 이십만, 아이 삼십만, 아이 오십만 등 판매자에 따라 다양한 모델명을 붙였습니다. 충전부는 정품과 유사하지만 ear tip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개선된 제품이 바로 이 아이 구십만인데요. 충전부와 ear tip이 정품과 유사하게 나왔습니다. 판매자에 따르면 슈퍼카피 일 대 일, 그리고 아이오에스 십삼 점 이 이상에서 신규 팝업 애니메이션 연결 기능, 블루투스 이름 변경 기능, 지피에스 위치 표시 기능, 무선 충전 기능, 좌우 유닛 별도 사용 기능, 시리 제어 기능, 터치 압력 센서 기능 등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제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케이스를 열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어, 매뉴얼, 매뉴얼이 있고 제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초기엔 비닐로 쌓여져 있었고요. 케이스 상판을 열면 이렇게 케이블과 ear tip이 들어있습니다. Ear tip이 이렇게 우수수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닛을 열어보겠습니다. 유닛을 열면 이렇게 백이십 도 정도의 각도로 열리고요. 충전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품과 상당히 유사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ear tip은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꽂히고, 뭐 정품처럼 뭐 이런 게 가능해요. 이렇게 스티커, 이 부분도 스티커입니다. 스티커, 스티커. 그냥 외관으로 봤을 때는 정품 같아요. 사실 이거 꽂고 돌아다니면 그냥 정품인 것 같습니다. 무선 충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무선 충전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힌지 부분을 보시면 음, 힌지 모양도 정품과 거의 유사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약간 유격은 있어요. 이런 약간 이 정도의 유격은 있습니다. 이전 제품에 비해서 이 각도가 정품과 유사하게 백이십 도 정도 열리기 때문에 쉽게 막 닫히진 않아요. 그리고 버튼은 딸깍딸깍 이런 느낌으로 충전 단자입니다. 자, 그럼 블루투스 연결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이오에스 십삼 점 이 이상으로 업데이트 해놓은 상태고요. 연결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팝업이 떴죠? 연결. 충전 케이스 후면에 버튼을 길게 누르십시오. 연결 중. 저기 불이 깜빡이고 있습니다. 미디어 제어기 아무 쪽, 아무 쪽이나 길게 누르십시오. 음, 연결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설정에 들어가서 어, 왼쪽과 오른쪽에 볼륨 차이가 있어요. 지금 뭐 이거는 뽑기의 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왼쪽 볼륨이 훨씬 크네요. 왼쪽 볼륨이 훨씬 크고 왼쪽은 음질이 뭉개지는 느낌이 좀 있고, 상대적으로 얘는 볼륨이 낮아서, 어, 정확한 판단은 좀 힘든데 얘는 뭉개짐은 좀 덜해요, 이쪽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 저렴한 가격에 그냥 프로 느낌을 좀 내고 싶으신 분들은 뭐 사셔도 뭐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어, 근데 음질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되면 그냥 중소기업 거 괜찮은 거 사는 게 낫습니다. 양쪽 볼륨이 조금 틀린 건, 음, 제가 큐 파이브 샀을 때랑 샀을 때도 약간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 이거보다 격차는 적었어요. 근데 역시 양쪽 볼륨이 틀리다는 거는 좀 심각한 단점입니다. 이거는, 어, 이거를 계속 듣다 보면 약간 짝귀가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새끼가 너.
사실 디자인은 잘 만들었어요. 되게 똑같이 뭐, 뭐 이런 것도 되고, 정품만 된다는 정품만 된다는 이런 것도 되고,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디자인만 놓고 보면. 그리고 페어링도 이게, 그리고 팝업이 잘 안 뜰 때가 있어요. 이게 이제 팝업이 뜨려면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서 케이스를 열어야 돼요. 이 정도 거리에서도 사실 연결이 잘 안 돼요. 팝업이 잘 안 떠요. 잘 안 뜨고 가까이서, 가까이서 하면 떠요. 이렇게. 자, 이런 버그가 있습니다. 음. 자, 총평입니다. 일단 장점은 에어팟 프로랑 외관은 상당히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정품과 같은 이런 팝업 창이 뜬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나머지는 정말 다 단점입니다. 음질이 일단, 음, 상당히 안 좋고, 음질이 안 좋더라도 일단, 어, 양쪽 유닛의 볼륨이 같기만 하면 그래도, 음, 뭐, 뭐 생활에서 뭐 쓰기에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긴 한데, 볼륨이 틀리니까 귀에도 안 좋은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작귀.
그리고, 어, 이런 센서들이, 어, 민감하게 정확히 반응하지를 않아요. 약간 오류도 발생하고 버그가 있어요. 확실히 버그가 있고, 팝업 창을 띄웠을 때 이런 배터리 게이지 같은 게 부정확합니다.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외형은 잘 만들었어요. 외형은 상당히 카피를 잘 했습니다. 이런 힌지 같은 데 보면 정품이랑 굉장히 유사해요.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약 삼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물론 테스트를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뭐 성능도 괜찮았으면 사용할 수도 있겠는데 사실 사용하기는 조금 힘듭니다. 삼만 오천 원에 이거를, 음, 쓸 바에는 차라리 큐씨와이를 사서 쓰는 게 나을 정도로, 아, 물론 뽑기를 잘 한다면 괜찮겠는데 일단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은 유닛 양쪽의 볼륨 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 사용하기 좀 힘들어요. 그리고 센서도 약간 지멋대로고요. 에어팟 프로의 느낌을 내고 싶은데 뭐 삼십만 원 이상 주고 사기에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 사용하시면서 뭐 느낌, 느낌적인 느낌만 받으셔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라면은 에어팟을 쓰고 싶으시면 그냥 한 일 세대나 이 세대를, 이 세대를 요즘에 한 십만 원 초중반이면 사거든요. 정품을 쓰시는 게 정신 건강에 이롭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상 송대표였고요. 차이팟 프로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